안녕하세요. 경험과 젊은 감각으로 좋은 매물만 소개시켜드리는 대박부동산의 김보람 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개군면 부리에 위치한 단지 내의 주택인데요. 이 단지 같은 경우는 약 40가구 정도가 모여있는 단지로 2차선 도로랑도 가깝고 그리고 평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현재 대문은 이렇게 따로 없어요. 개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앞쪽 시멘트 포장 공간에 차량 한 대 정도 주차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20초 정도 거리에 그 단지 안에 또 공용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주차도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잔디마당 보시면 소나무랑 조경수들 그리고 디딤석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 그 대추나무랑 자두나무, 복숭아나무 등 굉장히 많이 심어 놓으셨다고 하셨는데 날이 조금 더 좋아지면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당 한켠에 넉넉한 텃밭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주택 외관 보시면 목구조로 스타코와 지붕 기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단층 주택입니다. 방 2개, 욕실 하나 있는 구조고 대장 외 공간으로 다락방 공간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택 전면으로 넓은 데크 공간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현재 주인분이 지금 주말주택으로 사용을 하고 계시는데 만약에 이제 매매가 이루어질 경우에는 옵션도 굉장히 많이 두고 가신다고 하세요. 외부 바베큐 테이블이랑 대형 파라솔, 내부 가전 가구들 모두 두고 가실 예정이어서 금액적인 부분도 많이 세이브가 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본 주택 2018년도 준공이고요. 정남향 주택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채광도 굉장히 풍부합니다. 그리고 정화조 매립이 되어 있고 상수도와 LPG 벌크 사용 중입니다. 이렇게 대단지로 이루어진 곳은 아무래도 생활 환경이 좀 더 편리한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도보 10분 정도 거리에 복지센터가 있어서 문화 강좌 등을 즐기실 수가 있고요. 학교나 마트 편의시설까지도 자차 5분 정도 거리라서 굉장히 입지가 편리한 주택입니다. 이제 외부 다 보셨고요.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제 현관 들어오면 전실 공간이고요. 화이트 신발장, 수납 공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 3단 슬라이딩 중문 이렇게 화이트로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우측으로는 거실과 주방 공간입니다. 이렇게 일체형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단층 주택이지만 이렇게 층고가 높기 때문에 개방감이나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가 정남향이다 보니까 하루 종일 햇볕이 들어와서 굉장히 따뜻하고요. 거실 창으로 이렇게 바로 데크로 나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넓은 데크 공간 굉장히 넓기 때문에 활용하시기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창호도 이중창으로 시스템 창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스탠드 에어컨이랑 이런 것도 옵션입니다. 여기 다락 공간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방에 여기 냉장고도 옵션이고요. 이렇게 일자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이 굉장히 좀 넓어 보이죠, 주방이. 짐도 많이 없으셔가지고. 그리고 가스레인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옆 공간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세탁기랑 건조기 두셔도 넉넉한 사이즈의 충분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다락 공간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 천장에 설치된 이렇게 목재 사다리 통해서 올라가시면 되고요. 올라오시면 이렇게 다락 공간에 꽤 넓은 공간이에요. 웬만한 방으로 써도 될 만큼의 공간이 넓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락에서 1층 바라보이는 이렇게 모습이고요. 여기 다락 공간에도 미니룸 공간처럼 이렇게 별도로 있는데 이런 공간은 애기들이 엄청 좋아하는 공간이죠. 아지트처럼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머지 방 보여드리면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좌측으로 방 2개, 욕실 하나가 있습니다. 먼저 방 하나, 이렇게 넓은 방 크기에 창도 넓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채광이 좋은 방입니다. 그리고 공용 욕실이고요. 이렇게 넓게 이렇게 깔끔하게 샤워 부스 설치되어 있는 욕실입니다. 나머지 방 하나도 크기 꽤 넉넉합니다. 이렇게 더블 침대 들어가고도 화장대 추가적으로 들어가도 넉넉하고요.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주말주택으로 사용을 해서 그런지 굉장히 내부가 깨끗해요. 거의 새 집이라고 봐도 될 만큼 깨끗합니다. 마지막으로 전체적인 거실과 주방 공간입니다. 자, 이제 내부 다 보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현재 주말용으로 사용을 하고 계셔서 어디 손볼 곳 없이 굉장히 깨끗한 주택이고요. 무엇보다 대단지 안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처음 전원생활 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는 주택일 것 같습니다. 실거주나 세컨주택으로도 모두 추천드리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대박부동산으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